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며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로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로 이르리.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멘.
아멘. 십사 절부터는 세상에서의, 사회에서의 성도들이 실천해야 할 그럴 항목들을 쭉 나열을 했습니다. 첫 번째 십사 절은 어, 원수 같은 사람 처리법이에요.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그죠? 어, 뭐 나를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그런 좋은 사람들하고의 관계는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주 나를 괴롭히려고 하고 못 살게 굴고 하는 그런 사람들. 에, 그래서 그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처리하고 대해야 하는가. 이게 성도의 그릇을 만드는 인성교육이죠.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 건가.
어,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래서 뭐 하는, 축복하고 기도하라. 이게 첫 번째 말씀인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십오 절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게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그죠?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야 할 때가 있고, 그게 우리 예배 시간이잖아요. 교회에서 모임. 그리고 그게 전부가 아니다 말이에요. 신앙생활은 뭡니까? 안 믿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멘.
안 믿는 사람들. 운동을 하다 보면은 목사님들, 제가 예전에는 이제 세, 세, 그 조기 축구를 하다가 이제 그 다음에 배드민턴으로 이렇게 운동을 했는데, 목사님들끼리 만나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 목사님들 마인드가 뭐냐 하면은 그, 아, 저 안 믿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은 죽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죠. 그죠? 그분들하고 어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그분들의 뭐, 결국은 초점을 어디에다 둬야 됩니까? 주변에 있는 안 믿는 사람을 어떻게 교회로 초대해서 하나님을 소개할 건가?
아멘.
거기에다 포인트를 줘야지 우리끼리 교제하고 이렇게 똘똘 뭉치는 거예요. 목사님들끼리. 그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불신자들하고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 계속 이어지는데, 십육 절은 몇 가지를 지금 문장을 우리 한글 성경은 같이 묶어놨지만은 연결시켜놨지만은 사실 원문은 다 잘라진 겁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 하십시오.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십시오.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세 가지를 지금 묶어놨는데, 첫 번째 뭐냐면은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공동 번역을 보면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이게 지금 성도님들끼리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비전을 보고 같이 행동을 하고 나가야 됩니다. 이 얘기가 아니다 말이에요. 누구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불신자들하고. 아, 이 뭐 엄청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이 로마 사회는 계급이 있었단 말이에요. 인종도 다르고 또 계급 사회예요. 노예와 상전이 있는 계급 사회예요. 생활 수준도 엄청나게 달라요. 거기서 어떻게 이 마음을 같이 모아갈 것인가? 여러분, 사람이 마음을 같이 하나로 합하려면, 뭐 부부로 예를 들어도 이제 마음을 합하려면, 어, 마음을, 아, 우리가 마음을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저 사람이 나한테 맞춰줘야지 하나가 될까요? 내가 저 사람에게 맞춰줘야 하나가 될까요?
그, 그 말이 그 말 같지만은 엄청나게 다른 말이에요. 그죠?
아멘.
어떻게 해야 하나가 되겠습니까? 내가 저 사람에게 맞춰줘야 돼. 저 사람이 나에게 맞, 저 사람은 나한테 안 맞추니까 내가 맞춰줘야 돼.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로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을 염두에 두고 뭔가를 생각을 하고 뭔가를 판단하고 뭔가를 결정을 하고 말 한마디. 말이 참 중요하죠. 그죠? 아, 뭐 교회 다니는 그 분, 우리 교회 말고 다른 보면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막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염두에 둬야지. 이 사람 염두에 두고, 그러니까 어쨌든 말은 줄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말은 좀 이렇게 줄이고 생각을 좀 하고 듣는 사람 입장을 좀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그렇게 이제 말을 해요. 왜냐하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굉장히 단순해 가지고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어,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생각이 깊은 사람이 있어요. 이 아주 그, 어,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그냥 별 타격이 없이 이렇게 흘려듣는 사람, 뭐 그러든 말든 뭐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누군가가 한마디를 했을 때 그 말을 굉장히 깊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분석을 하고 이 입력을 시키려는 사람이 있어요. 단순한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던져지는 그런 말들을 이렇게 마음에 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분석을 해보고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할까? 이런 것을 의문을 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생각을 하고 할 때 뭐 해야 되냐? 상대방 입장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함부로 말 못하죠. 저 사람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는데. 그래, 이런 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 이 성경을 들고 있는 사람들의 신앙적인 그런 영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말 한마디도 그렇고 행동도 마찬가지고, 그게 지금 마음을 서로 같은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다. 아, 불신자들을 보면 불신자들은 사실은 이제 이 영혼육이 구분이 안 되어 있다고요. 제가 가끔 이제 동그라미 세 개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동그라미 세 개가 이렇게 그리면서 안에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다고. 이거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그게 이제 구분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영적인 거고, 이거는 혼적인 거고, 이거는 육적인 거구나.
아멘.
이게 믿음이 들어가고 성경을 봐야지 그게 구분이 되지. 그게 없는 불신자들은 그게 그냥 한 덩어리예요. 뭐냐면은 전부가 다 육에 속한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움직이는 고기 덩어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저희의 신은 배다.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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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의 신은 배다는 것이 동물하고 그냥 먹고 사는 그거밖에 다른 가치관이 없다는 얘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적당하게 우리가 거리를 두고 이 사회의 다양한 규범과 시스템 속에서 살기 때문에 안 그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그 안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은 정말 이기심 덩어리예요. 자기한테 조금만 피해가 올라 하면은 절대 가만히 안 있습니다. 손해 안 봐요. 우리 그 교회 앞에 현수막 예전에 저기 걸은 걸 누가 신고해가지고 어, 동사무소 직원이 현수막 데려왔는데 그 직원이 하는 말이, 아, 황장동이 주민들 대단하다. 동사무소 직원이 주민들 맨날 만나보잖아. 왜 대단하냐면은 절대 일 원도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그게 불신자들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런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포지션을 형성을 하고 있냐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 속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야 하고, 그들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나가야
아멘. 아멘.
그죠? 그게 이제 성도의 포지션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저 사람을 입장에서 뭔가 들어도 주고 또 생각도 해보고 또 배려해서 말도 하고. 그런데 야, 이 로마 교회가 대단하죠. 시원찮은 종교다. 그래서 결국은 로마 교회가 그런 모습을 가지고 발전을 시켜서 뭐 한 거예요? 로마를 전체를 삼키고 로마의 국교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기독교인들, 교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봤을 때 그들의 모습과 그들의 신앙이 시원찮아 보이면은 그 나라의 국교로 삼아지겠습니까? 그죠? 배척을 하죠. 오히려 욕하죠. 손가락질하고. 그런데 이런 말씀을 붙잡고 적용을 하고 그 말씀을 실천을 하면서 결국은 나라를 국교를 시켜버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어, 우리가 좀 깊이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 상대방 입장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뭔가를 생각하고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또 표현도 하고 그래야 되는구나. 아, 예, 불신자들과의 관계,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하고 나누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매 순간순간을 영의 양식으로 삼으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아가기를 원하올 때에 오늘은 마음을 같이 하라는 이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맞춰주기를 바라야 할까, 아니면은 내가 저 사람에게 맞추기를 배려해야 할 건가? 예, 분명한 해답을 얻었사오니 주여 주여 로마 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말씀을 붙잡고 실천을 하면서 온 나라를 국교화로 시킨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 그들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광채가 온 누리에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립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